어쩌다 진호은 에피소드 쓰리 어쩌다 호은주의보. 안녕하세요. 어쩌다 진호은 에피소드 쓰리가 되겠군요. 저는 지금 저희 이제 팬미팅 음, 애장품을 구매하기 위해 현재 이제 도착을 했고요. 첫 번째 장소는 어, 마포구에 있는 테켓을 왔습니다. 이제 팬분들께서 저 하면 떠올릴 수 있는 어떤 뭔가가 뭐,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제가 자주 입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테켓을 이제 선물해드리기 위해서 이제 왔고요. 어, 이제 들어가서 매장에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보이게 촬영 안 해줘서 민망한데 아직 유, 유튜버의 어, 귀엽다. 나 이거, 이, 요즘 내가 이거 입고, 자주 입고 다니는 거야.
이게 너 자주 입는 것?
어, 요즘에 내가 자주 입어.
아, 이쁘네.
<clears throat> 근데 팬츠류는 이제 우리 엄마의 선물해준 옷인데.
에이, 효자. 효자 진호은.
그죠? 이것도 되게 좋아.
응, 귀엽다, 야, 이거.
여름에 입을 걸 해드리는 게 좋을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테켓 매장에서 제품 세 개 이제 구매했고요.
뭐뭐 샀죠?
티셔츠랑 자, 이제 집업을 샀잖아요. 근데 티셔츠는 웬만하면은 맞을 거예요. 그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노앙 제품을 샀고요. 셔츠와 티셔츠와 모자 샀습니다. 매장에서 부득이한 관계로 영상 촬영 이제 진행하지 못해가지고 누나랑 이제 좀 잘 선택해서 사이즈랑 이렇게 오늘 테켓과 노앙에서 어, 여섯 개 품목을 이제 샀고요. 이제 행운이 따라 당첨되시기를. 팬미팅 전전날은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내일 또 이제 리허설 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
지금요? 망했다. 잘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많이 봤잖아요, 기타 치는 거.
응.
오늘 할 수 있을까요? 잘 모르고 계신지. 네. 제 동생.
덥지 너? 네. 수줍음이 많아서 땀이 많이 나. 지금 괜찮습니다. 네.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의 전원을 반드시 꺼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공연 중에는 음식물 섭취나 자리 이동, 사진 촬영은 하실 수 없습니다. 비상시에는 일 층 출입구 이외에도 무대 양옆 비상구와 이 층 맨
한 번에 곡 리허설 다 진행하고 엠씨분이 그 후에.
지금 집에 가도 되나? 하, 노래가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노래 어떡하지? 입장곡? 시작.
시작!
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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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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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자, 이제 갑시다.
네. 어차피 다시 내려오니까.
우리의 어린 밤을 지켜줬던. 좋다. 한번 스윙 천천히. 자, 아유, 언더스윙. 야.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실 준비를 하는 시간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행복했고,
음, 씨 소감 이렇게 어떠셨어요?
네.
네.
아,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데뷔해서 이천이십육 년 진짜 아까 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팔 년 만에 팬미팅을 하게 되었어요.
네.
사실 매번 같은 말이지만 감사하다는 그 말, 의미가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 언제부터 저를 좋아해 주셨던, 뭐 예전부터 좋아해 주셨던, 지금부터 좋아해 주셨던 그것에 대해서는 항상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어, 지금처럼 사랑 많이 받고 나중에 더 유명해지고 작품도 많이 하고 잘 돼도 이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늘, 어, 잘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비가 오는데 부디 넘어지지 않고 무사히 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자, 찍겠습니다.
네, 어쩌다 진호은 일 회차 이제 끝났고 이 회차 이제 전인데요. 참담합니다. 음, 어, 너무 조용해지는데 갑자기. 화이팅! 아니, 괜찮아요. 공연으로 저 서강대학교 그리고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부보단 노래를 잘하자.
아,
어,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지금 저는 대도시의 사랑법 심교 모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보려고 또 지금
가운데? 아, 똑똑하시네.
그치.
배우가 작품으로서 보답하는 거 외에 또 뭐가 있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저, 저를 사랑하게 된 계기가 대도시의 사랑법을 통해서 사랑해주신 분들도 있고 이 외의 작품들도 많겠지만 또 다른 작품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또 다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호은주의보란 어, 배우를 꾸준히 하게, 하게 해주는 힘인 것 같아요.
아, 힘이다.
저는 네, 놓지 않게끔 해주는 어떤 그런 에너지를 계속 주는 그런 존재들인 것 같습니다.
놓지 않게끔 해주는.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코너의 또 마무리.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고, 비도 오고 먼 길 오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함께 하, 노래하면서 저 혼자 즐긴 것 같지만 같이 이렇게 놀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항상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더 좋은 작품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지금까지 우리 팬분들과 함께 저도.
세상에 하나뿐인 너를 지켜주는 이름 호은주의보. 우린 늘 너의 편. 진심주의보 발령 중. 참 아까 제가 오열을 할 뻔했는데 간신히 참았습니다. 또 멋쟁이처럼 울지 않으려고 노력했는데 새어나오는 울음은 어떻게 할 수가 없더군요.
하, 이렇게 진호은 첫 번째 국내 팬미팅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 음, 아마 어쩌다 진호은을 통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어, 일 부, 이 부 모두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번에 있을 두 번째 팬미팅에서는 더 준비를 많이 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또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사월 십구일 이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배우 진호은이었습니다. 안녕. 노래하지 말걸. 날 혼자 냅둬. 내버려둬 날.
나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까지. 아, 네. 아, 아 진짜요? 아, 어, 아, 아까 그 뽑기 하고 나온 선물인 거죠?
네, 맞습니다. 드리고 싶었는데
어, 기대되는데요? 과연? 어? 햄버거 램프? 우와! 대박! 되게 리얼해. 되게 리얼해. 이 참깨.
비닐, 비닐 한번 떼봐.
오, 오, 나 되게 놀랐어. 솔직히 이 박스 여기 전에는 오 햄버거 했는데 오. 아, 이렇게 해서.
기능 두 개였는데?
그거랑 그 뒤에 보시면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연필 깎기도 돼요. 삶의 지혜.
감사합니다. 아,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Alive. Sunshine is over me. She gets over me. She will love.
어쩌다 진호은.